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한국 시간으로 오늘 저녁에 굉장히 중요한 인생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여름 이적시장이었죠. 이강인 선수는 십 년을 몸담았었던 팀 발렌시아를 떠나 알씨디 마요르카로 이적하게 되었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발렌시아 일 군에서 이 년 동안 통산 육십이 경기 출전 세 골 사 도움을 기록, 발렌시아에서는 그렇게 쩌는 활약 혹은 성공적인 커리어를 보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강인 선수는 이제 스무 살에 불과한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일 군에서의 눈에 띄는 성과를 바란다는 것 자체가 이강인 선수에게는 너무 과도하게 높은 잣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튼 이강인 선수는 발렌시아 구단과는 십 년을 함께했지만 그 끝은 결코 매끄럽지 못했는데, 일단 발렌시아의 캡틴이자 팀의 최고참급 선수였던 다니엘 파레호의 이강인, 그리고 페란 토레스 왕따 논란, 이후에는 발렌시아의 감독이었던 하비 그라시아 감독과의 마찰, 이때 이강인 선수는 레반테와의 프리메라리가 경기 중 교체된 뒤 십 분 동안 좌절하면서 눈물을 보일 정도로 힘들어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논 이후 쿼터에 해당하는 브라질 공격수를 영입하기 위한 이강인 선수의 발렌시아 방출 통보까지 스무 살의 어린 선수가 감당하기에는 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하나 주옥 같았고, 이런 많은 일을 겪고도 현재 마요르카에서 프로 선수로서 맹활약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의 정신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국내 축구 팬들은 오늘 있을 발렌시아와 마요르카 간의 이강인 더비에서 이강인 선수가 시원하게 복수해내기를 바라고 있을 텐데, 그런 와중에 바로 어제 발렌시아와의 정말 중요한 경기를 앞둔 이강인 선수를 어릴 때부터 지켜봐왔던 그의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 라미레즈는 까데나세르의 팟캐스트에 참여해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일단 하비에르 가리도 라미레즈는 이강인 선수의 에이전시인 인테그랄 어드바이싱 풋볼에 소속된, 이 인테그랄 어드바이싱 풋볼은 발렌시아 현지에 사무실을 두고 있는 작은 에이전시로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 중 발렌시아 소속 선수들이 많으며 이강인 선수가 가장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을 만큼 이강인 선수의 비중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는 스페인 발렌시아 현지 에이전시입니다. 하비에르 가리도 라미레즈는 현재 인테그랄 어드바이싱 풋볼의 대표자로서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하비에르 가리도 라미레즈는 한때 발렌시아에서 프리메라리가 우승을 일궈냈던 선수 출신으로서 그 역시도 발렌시아 유스 출신 선수였기 때문에 절대로 발렌시아와 적대적인 관계는 아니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인데요. 까데나세르에 따르면 발렌시아 출신 에이전트인 하비에르 가리도는 발렌시아 구단주 피터 림이 이강인과 통화한 적이 없으며 까데나세르 발렌시아 라디오에 참석해 이강인 선수의 발렌시아 방출 경위와 마요르카로의 자유계약 이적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전했습니다. 하비에르 가리도는 언론에게 그다지 후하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강인이 마요르카 선수로서 메스타야로 복귀하기 몇 시간 전 발렌시아 까데나세르 라디오에 단독 참석했다. 그와 함께 한국 미드필더가 메스타야에서 성공을 거두지 못한 이유를 분석했다. 인터뷰에서는 많은 적절한 이름들이 등장한다. 피터 림, 하비 그라시아, 크리스티안 리베로. 이강인은 특별한 어린 선수였기 때문에 어렵지 않았다. 나는 이강인이 알레빈 B에 있을 때부터 만났고 높은 위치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했다. 발렌시아에서 삼 년 동안 많은 불안정한 상황들이 있었고 그것은 이강인에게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았다. 플레이 철학도 도움이 되지 않았다. 하비 그라시아가 이강인을 선수의 특성과 반대되게 썼는지에 대해 많은 말들이 있었다. 그라시아 감독 시절의 진실은 우리는 이강인이 더 많이 뛰게 했어야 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납득한다는 것이다. 이강인이 일 군에 올라온 이후 이적 시장에서 많은 오퍼가 왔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 발렌시아를 떠나려고 했던 적이 없다. 발렌시아는 이적 시장 상황에 따라 이강인을 자유계약으로 풀었다. 추후 이적에 관한 퍼센테이지는 없다. 이강인 또한 발렌시아에서 성공하지 못한 것에 대해 그의 입장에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이강인은 피터림과 대화를 나눈 적이 없다. 나 또한 마찬가지다. 피터림에게 선수 초상권이 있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그들이 말한 것과 그들에게 이강인은 피해를 입었다. 이강인이 등번호 십 번을 달겠다고 요청했다는 것도 거짓말이다. 이강인은 그런 말을 할 선수가 아니다. 라면서 발렌시아의 피터림 구단주가 이강인 선수를 속이고 거짓말을 해서 이강인 선수가 직접적인 피해를 봤다고 이강인 선수의 에이전트인 하비에르 가리도 라미레즈가 이야기했습니다. 먼저 이강인 선수의 초상권에 대해서는 이천십구 년 이강인 선수가 피파 유이십 월드컵에서 준우승을 거두고 대회 골든볼을 수상한 직후 이강인 선수가 스타 플레이어가 될 것을 예감한 피터림 구단주가 돈 냄새를 맡고 이강인 선수의 초상권, 즉 이미지 저작권을 구매하려는 움직임이 있었고, 하비에르 가리도 라미레즈 에이전트의 이야기는 이강인 선수의 초상권을 이미 피터림 구단주가 갖고 있다는 피터림의 주장이 개구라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이미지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는 저 역시도 게티 이미지 코리아와 계약을 해봐서 어떤 느낌인지 아는데, 보통 우리가 접하고 있는 여러 신문이나 언론들에 활용되는 이미지는 해당 언론사와 이미지를 보유하고 있는 혹은 배포해주는 미디어 회사와 계약을 통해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러한 범위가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소셜미디어 채널에도 뻗어나가면서 저 역시도 이미지 계약을 통해 이미지를 활용하고 있고, 이미지 그리고 미디어 업체에서는 저를 포함 여러 언론사들과 유튜브 채널 등 소셜미디어 채널과의 계약금으로 수익을 올리는 구조가 되겠죠. 그런데 이 발렌시아의 구단주 피터림 구단주도 민트미디어라는 미디어 기업을 소유하고 있는데, 이 민트미디어에서 이강인 선수의 초상권을 구매 및 독점하여 이강인 선수의 사진이라든지 그런 것을 활용하는 데 있어 이익을 취하려고 했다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피파 유이십 월드컵 준우승 골든볼을 수상한 직후였기 때문에 이 피터림 구단주가 얼마나 얍삽하고 철저한 비즈니스 기업인인지 알 수가 있는 대목이죠. 한마디로 그전에는 관심도 없다가 이강인 선수가 골든볼을 따내자마자 이강인 선수를 활용해 돈을 벌려는 의도로 접근을 했고, 심지어 초상권을 이미 갖고 있다고 개구라까지 쳤다는, 물론 의도 이런 부분에서는 저의 주관적 생각까지 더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얘기하긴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저한테는 좀 그런 내용으로 해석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강인 선수가 등번호 십 번을 요구했다는 소식도 이천이십 년 여름 이적 시장 직후 크게 화제가 된 바가 있는데요. 발렌시아 구단에서는 팀의 주장이었던 다니엘 파레호가 비아레알로 이적하게 됨에 따라 공석이 됐었던 등번호 십 번을 이강인 선수에게 부여하려는 움직임이 작년에 있었습니다. 그 세력에는 피터림 구단주 등 발렌시아 경영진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강인 선수에게 등번호 십 번을 부여하려고 했었죠. 하지만 발렌시아 주장단 호세 가야, 하우메 도메네크 선수의 강력한 반대로 결국 이강인 선수의 등번호 십 번은 무산된 바가 있는데, 피터림 구단주가 이강인 선수 본인이 등번호 십 번을 원했다는 이야기를 했고 그것이 거짓이라는 하비에르 가리도 에이전트의 주장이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이강인 선수가 애초에 직접 요구를 했을 리도 없고 선수단의 반발, 특히 핵심 선수들이자 주장, 부주장의 반발이 이어지자 한 발 물렸는데, 이 과정에서 피터림 구단주가 이강인 선수가 직접 십 번을 달고자 요청했다는 남 탓을 했고, 그것도 하비에르 가리도 에이전트의 폭로에 의하면 피터림이 개구라를 쳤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겠죠. 솔직히 이강인 선수가 직접 십 번을 요청했다는 이야기가 구단 내부에 퍼지면 이강인 선수의 입장이 얼마나 난처해질까요? 자신의 체면을 지키기 위해 이강인 선수를 거의 나락으로 보낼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의 피터림 구단주의 개구라였습니다. 정말 이강인 선수 이런 구단에서 어떻게 십 년 동안 선수 생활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파도 파도 계속 계단만 나오는데 정말 지긋지긋한 이런 팀을 탈출해서 너무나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저녁에 있을 라리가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통해 물론 좀 오버긴 하지만 어쨌든 발렌시아를 상대로 통쾌한 복수의 칼날을 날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